안녕하십니까. 꿀보라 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흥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보라 고마워 채널을 열시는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원길리에 위치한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 힐링지 토지 552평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파밭입니다파밭 <laughs> 김장 김치에도 꼭 필요하죠. 파가 없으면은 음식이 제 맛이 나지 않습니다. 자, 좌우측으로 아주 멋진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전기 시설 다되어 있습니다. 3m 사면 특 포장 도로로 돼 있고요. 아, 도로 좌측에 있는 파밭입니다 아, 이 지역은 이제 계획 관리 지역이고요. 건폐율 40%, 용적률 100%가 되겠습니다. 어, 아, 토지는 552평이 되겠습니다. 자 상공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아, 지금 깜빡이는 파란 부분이 토지 지적도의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아, 주변에는 아주 조용하고 아늑한 그리고 하중해가 잘 드는 거렇고요 아래쪽하고 약간 위쪽에 전원주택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 이 토지로부터 평창 KTX까지는 수영차로 약한 14분 정도 걸리고요. 평창 IC까지는 지정차로 11분 정도 걸리고요. 주변에 피닉스파크와 그리고 알펜시아 리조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아, 컨트롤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전제 아, 이 토지로부터 강릉하고 원주까지는 각각 50분 거리고요. 서울까지는 지정차로 2시간 플러스마하스 거리입니다. 토지 좌측에 피닉스파크와 우측에 알펜시아 그리고 좌측으로 행성이 있습니다. 하존 해가 잘 되는 조용하고 아늑한 힐링지 좌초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파밭입니다. 아 파밭 좌고로에는요 전원주택 멋진 전원주택 세 채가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전기시설 다돼 있고 도로는 3m, 3m 포장도 되있습니다 파밭 반은 이런 모든 반찬에 아주 큰간이죠 특히 대파는 모든 음식에 들어가면. 맛이 아주 한결 좋아지죠. 아, 520평. 작은 평수 아닙니다. 예, 앞에 보고 계신 바 같이 3m, 3m 포장도로고요. 그리고 전기시설이 모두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막 수도는 아마 상수는 안 들어와 있고요. 자가수도 해야 되겠죠. 어, 좌우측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 힐링기입니다. 자, 이 토지는 계획관리적이고요. 어, 건폐율 40%, 용종률 100%입니다. 개발 가능한 것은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등 보시는 것 같고요. 뭐, 가장 개발 행위 허가가 잘 나오는 계획관리역이라고볼수 있습니다. 아, 요즘에는 이거 평창만 하도요 KTX가 있어서 여러 가지 교통이 좋아졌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원길리에 위치한 조용하고 아늑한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전원 힐링지 계획관리적 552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해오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이것으로 모든 부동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